안녕하세요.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혜숙입니다. 오늘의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국가 가계빚 삼천조, 자손에게 빚 떠넘길 것인가 라는 주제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국가와 가계빚이 역사상 처음으로 삼천조 원을 넘었습니다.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말 국가 및 가계 채무는 총 삼천사십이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마저도 지방정부 채무는 제외된 수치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온통 빚으로 뒤덮여 있다 할 것입니다. 국가 부채의 증가는 경기 부진에 따른 세수 감소와 무리한 감세 정책, 그리고 국고채 발행 남발에 삼박자가 만들어낸 최악의 결과입니다. 가계부채의 급증의 경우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한 주택담보대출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책임은 정부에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금리 조정과 부동산 가격 안정화 등을 통해 가계부채의 거품을 제거할 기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행과 정부의 엇박자 정책이 다시 부동산 시장을 들썩이게 했고 결국 영끌과 빚투를 조장했습니다. 이는 정부의 안일함과 무능함의 결과입니다. 늦었지만 정부는 과감한 제도개혁에 나서야 합니다. 썩은 살을 도려내지 않으면 새살이 돋지 않습니다. 필요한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전 세계적으로 닥쳐오는 불경기를 대비해야만 합니다. 지금 눈앞에 금융권 도산을 막겠다고 개발 규제, 대출 규제, 세금, 세금 규제 완화하는 것은 부동산 시장의 불을 지피는 행위일 뿐입니다.
국가와 가계빚은 결국 미래 세대가 고스란히 짊어질 부담일 뿐입니다. 태어나서부터 빚쟁이가 되는 나라에 누가 아이를 낳고 싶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치밀하고 계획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새는 구멍을 막고 곳간, 곳간을 채워넣는 것이야말로 윤석열 정부의 지상 과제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